자, 저희 이번 시간에 대한전선 살펴봅니다. 대한전선. 어, 최근에 대한전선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요. 어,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습니다. 당시 드렸던 의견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, 그리고 그 의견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건지, 예, 참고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어제 드렸던 대응 방법과 또 오늘 방법 어떻게 나뉠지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향후 향방, 예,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업 이슈 먼저 체크를 해보고요. 앞으로 추세를 좀 보, 보는 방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시죠. 자, 종목명 대한전선입니다. 시총 이조 오천억대 기록을 하고 있고요. 매출액은 뭐 일조 육천억 정도 기록하고 있죠. 자, 사십일 년도 처음 설립된 기업이고 육십팔 년 상장되었습니다. 대한전선은 뭐 수많은 호재들이 있었는데 현재 가장 큰 호재는 뭐 코스피 이백, 예, 편입 가능성, 예, 이게 제일 큰 걸로 보여지고요. 뭐 그 외에 뭐 계약 수출 이런 부분도 있긴 했는데 지금 코스피 이백 기대감 그거에 좀 묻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호반건설, 호반에서 인수한다라는 내용도 있죠. 자, 그럼 대한전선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가야 될까요? 일단 오늘 대응을 말씀드리기에 이어서 그 전에, 예, 기존에 드렸던 방법 십 분봉 기준 육십이 평 대응을 추천을 드렸습니다. 예, 왜냐면 저희가 칠 일경 대한전선을 두고 육십 분봉 기준 오일선, 예, 대응을 추천드렸고요. 그 라인이 보시는 것처럼 이탈이 나왔습니다. 그죠? 이날 이탈이 나왔고 주가는 대략 한 사천 정도의 저희가 차익 물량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뭐 헤드에는 털 수가 없었지만 숄더 정도에는 정리가 가능했던 측면이었고, 이후에 이제 추세가 받쳐지고 있는 측면이, 에, 대한 전선을 기준으로 십 분봉 육십이 평이었기 때문에 십 분봉을 기준으로 육십이 평이 강하게 돌파 마감이 나와줘야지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, 오늘 일단 뭐 돌파가 좀 나오긴 했습니다. 그죠? 네, 강하게는 아니지만 돌파가 좀 나오긴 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애매해요. 그죠? 라인을 돌파를 하긴 했지만 또 강하게 돌파 마감은 아니고 또 지금은 약간 밀려 있습니다. 앞으로 대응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? 상황이 이렇게 된 만큼 일단 뭐 단기적으로 이제 샀다 팔았다 하는 전략도 가능합니다만 조금 더 여유로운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대응을 저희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. 어, 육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돌파 마감이 나오면 매수 가능합니다. 근데 그 전까지는 좀 더 예, 추이를 지켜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십이 평 돌파 마감 전까지는 접근 자제 추천드리고요. 어, 돌파 마감 나오면 뭐 바로 매수 가능합니다. 네.
아마도 뭐 내일도 이슈가 될 것 같고요. 이슈가 되는 한 예, 지속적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